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아모스 5장 14절에서 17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그러므로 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모든 광장에서 울겠고 모든 거리에서 슬프도다 슬프도다 하겠으며 농부를 불러다가 애곡하게 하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며 모든 포도원에서도 울리니 이는 내가 너희 가운데로 지나갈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말씀은 이것이 마지막 기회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는 변명할 수 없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제 그들의 죄악에 대한 심판이 임하게 되면 그들은 멸망하게 될 것이고 다시 회복될 수 없는 완전한 멸망이 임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마지막 기회를 잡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4절에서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죄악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입니까? 선과 악의 기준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옳다고 말씀하시는 그것이 선이고 하나님이 그르다고 말씀하시는 그것이 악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 기준을 자신에게 두려고 합니다. 내가 선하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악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선악의 기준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악에 대한 분별이 모호해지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선악의 기준을 사람에게 둔다면 늘 변하고 영원하지 않은 사람에 의해서 선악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선악의 기준을 하나님께 둔다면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변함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 기준이 분명하기에 혼동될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선악의 기준이 사람에게 있는지 하나님에게 있는지에 따라 사람이 행할 선과 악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선과 악의 기준을 분명히 해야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삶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들이 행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인지 분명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15절에 하나님의 선악의 기준에 대해 조금 알 수 있는 말씀이 주어집니다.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재판을 올바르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자기를 위해 어그러진 재판을 해왔고 뇌물을 받았으며 가난하고 힘없는 자를 짓밟아왔지만 이제 정의롭게 재판을 해야 했습니다. 사람의 낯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올바른 재판을 하는 것이 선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말씀하신 것은 우리의 양심에도 선합니다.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우리의 양심에 걸린다면 그것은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했기 때문에 오류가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은 우리의 양심에 걸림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행할 때 우리의 마음이 불편하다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했거나 아니면 내 욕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그들이 행했던 모든 행함의 기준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돌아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선을 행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신 이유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삶의 기준이 하나님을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삶의 기준을 바꾸어 하나님의 기준을 그들의 기준으로 삼고 그 기준대로 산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을 살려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마지막 기회를 잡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의 기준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재판을 정의롭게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울어야 했습니다. 사람들이 광장과 거리에서 울겠고 농부를 불러다가 울겠으며 울음꾼을 불러다가 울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음으로 농부들까지도 애곡하기 위해 불려다닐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즐거워하고 소망을 두었던 포도원에서조차 울게 될 것입니다. 포도를 수확할 때 그들은 기뻐하며 또한 포도주가 주는 기쁨을 노래하며 즐거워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포도원도 아무 소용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 포도원을 수확하며 포도틀에서 밟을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포도가 열렸어도 그것을 먹을 자가 없고 그것을 수확할 자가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렇게 광장에서나 거리에서나 포도원에서 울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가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가신다는 것은 기쁨이나 즐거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지나가시는 것은 마치 애굽에 내린 10번째 재앙처럼 죽음이 그들 가운데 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대로 그들에게 멸망의 심판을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지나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울며 애곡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기회를 잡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위해 찾아오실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잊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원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잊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심판을 잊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을 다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없으며 우리가 행한 대로 그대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두려운 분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은 그 어떤 심판보다도 무섭고 두렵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심판하지 않는 분이 아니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해야 할 분은 누구입니까? 마태복음 10장 28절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의 최종 심판자이시며 하나님의 심판은 완전하시기에 아무것도 숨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 앞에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